안녕하세요, 배여사입니다. 오늘은 발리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에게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발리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제가 한두 번 먹어보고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요. 최소 한 5번 이상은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발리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이라면 저를 믿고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. 저는 지극히 한국인의 그 토종적인 입맛에 길들여져 있어서 동남아 음식은 잘 못 먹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발리 음식은 제 입맛에 잘 맞아서 체중 조절하는데 너무 힘이 들어요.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. 인도네시아를 대표하는 음식이죠. 바로 나시고랭인데요. 나시고랭은 밥에 채소를 넣고 발리만의 특별한 소스를 넣어가지고 이제 볶아서 만든 음식이에요. 이 볶음밥에 삼발 소스라고 불리는 이제 양념을 곁들여가지고 먹으면은 정말 맛있어요. 한국에서 먹던 이제 굴소스가 들어간 볶음밥에다가 매콤한 양념을 넣어서 비벼 먹는 느낌이었어요. 나시고랭은 어느 식당에서 먹던 실패할 수 없는 음식 중에 한 가지니까요. 인도네시아 음식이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나시고랭 먼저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. 미고랭은 인도네시아 대표 볶음면인데요. 달걀이 들어간 국수에다가 각종 채소와 각종 소스들을 넣고 볶은 면 요리예요. 이 면에다가도 삼발 소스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군침이 좀 도네요. 삼발 소스가 진짜 예술이에요. 한국인들 입맛에도 진짜 짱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음식이니까요. 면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박소아얌은 우리나라의 오뎅국이나 소고기 뭇국 같은 맛이 나는 국물 요리인데요. 시원하고 개운하면서 여기에 삼발소스를 풀어서 먹으면은 진짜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안에 고기 완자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. 아주 보들보들하고요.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완자가 저희 나라 고기만두 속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까요? 이게 국물이랑 같이 떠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이 음식은 길거리에서도 정말 많이 팔거든요. 이제 길을 걸어가시다가 이렇게 박소라고 써있는 글자를 발견을 하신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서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진짜 존맛탱이에요. 소또아얌은 닭고기 육수에 당면, 닭고기, 달걀, 채소가 같이 어우러져 있는데요. 그 안에 이제 발리만의 특유한 향신료가 조금 첨가된 국물 요리예요. 남편이 야시장에서 이제 소또아얌을 주문을 해서 먹는 모습을 보고 한번 저도 먹어봤는데요. 그 이후부터는 이렇게 더운데도 야시장에 가기만 하면은 저도 한 그릇 뚝딱 하고 있어요. 첫인상은 별로 안 좋았어요. 이렇게 딱 봐도 색도 약간 노란기가 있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동남아의 특유한 향신료 같은 냄새가 날 것 같아서 별로 먹고 싶진 않았었거든요. 그런데 막상 이제 국물 한번 딱 먹어보니까요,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삼계탕 같은 그런 맛에다가 약간 카레향이 좀 나는 음식이었어요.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시원하면서도 약간 개운하면서도 살짝 얼큰한 맛이 나기도 했어요. 그렇다고 저희가 자주 먹어보는 맛은 또 아니었어요. 좀 독특했어요. <laughs> 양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에피타이저로 제가 먹고 있어요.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저희 아들도 엄청 잘 먹더라고요. 아얌 사테는 그냥 닭꼬치예요. 닭꼬치를 숯불에 구워서 발리만의 특별한 소스를 발라서 먹는 음식인데요. 또 이 소스 맛이 참 특이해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매운 소스를 이렇게 발라서 많이 드시는데요. 여기는 간장 베이스에 구운 콩가루를 섞어서 만든 소스를 발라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 소스 맛이 먹으면 먹을수록 좀 중독되는 맛이었어요. 정말 좀 고소한 맛도 많이 나고요. 치킨은 어떤 요리를 하더라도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음식이니까요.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발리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에겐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발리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음식 말고도 정말 다양한 음식들이 많아요. 참고로 발리 음식은 아니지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발리 피자는 꼭 드세요. 제가 유럽에서 피자를 시켜 먹다가 너무 실망을 했었는데요. 이곳에서도 별 기대 없이 피자를 시켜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가는 식당마다 주문을 해서 거의 다 먹어봤는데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가격도 너무 저렴했고요. 다른 발리 음식들도 제가 영상이 정리되는 대로 올리도록 해볼게요. 혹시라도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. 그런 즐거운 발리 여행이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!